띵동. 오늘의 큐티 말씀이 배송되었습니다. 내 백성아, 바벨론에서 나와라. 예레미야 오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육십사 절. 하나님께서 포로된 유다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. 내 백성아, 바벨론에서 나오라. 세상에 소문이 돌고 전쟁 소식이 들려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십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바벨론의 우상들과 권세를 벌하시고 그 성 또한 무너질 것이기 때문입니다. 이 심판의 메시지에 확실한 표징도 보여주시죠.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두루마리에 바벨론의 멸망을 기록하게 하십니다. 그리고 그것을 돌아 매달아 유프라테스 강에 던지게 하십니다. 그 표징의 뜻은 분명합니다. 바벨론은 이렇게 가라앉아 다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. 말씀을 묵상하며 함께 큐티합니다. 일. 내 삶을 가두어 괴롭게 하는 바벨론은 무엇인가요? 이. 하나님께서 나오라 하실 때에 내가 끊어내야 할 바벨론의 습관은 무엇인가요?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을 향하여 담대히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.